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로 온 시간입니다. 지금 여기 신주쿠역에 와있는데요. 길에서 이분이 갑자기 저한테 말을 걸어서 유튜버? 담배 한 개만? 담배? 담배를 이분이 갑자기 달라고 해서 아 되게 재밌는 분이다 싶어서 제가 유튜브에 나와도 되겠냐라고 물어봤더니 곱게 해줘서 네, 안녕하세요. 지코쇼까이 야채모치 어디있을까? 아, 담배니다 아야카다요. 아야카사? 다이키다요. 다이키사. 사야데 밝으신 분들인데 정말 리얼하게 섭외를 한 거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어떠한 핸드폰을 쓰고 있나 궁금해서 일본인들 아이폰을 쓰고 있나 아이폰을 쓰고 있나 궁금해ん 아이폰을 쓰고 있나 궁금해서 아이폰고 있나 텐텐아이폰아이폰텐텐아이폰 텐. 쓰고 텐나 궁금해서 쓰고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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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80%分の違う iPhone、iPhone で実際どうですか、友達とか周りの iPhone がんでいででか,かっこいい、みんな使ってるから、iPhone な,<う>なかった時代から iPhone になったのは、なんでですかがが見れるかから先にたたででででもななんんんしす キャリアの問題です。イスはアが iPhone やっててああそうですね別に僕は AU ででいいんああキャリアをそのまま使いたいっていうそうですかただそれだけただだそれけ。じゃあ日本に住んでる人は Pay とか ApplePay とかそういうの使ってますか使ってます使ってますか使ってますスタンプ買う時に LINE のスタンプああ LINE あとんか追加ああ便利めっちゃ便利そういう理由でも iPhone 買いたいなと思った時もあります あるあるあるけど、まあでもでも不便じゃない、面倒くさいし、でみんななんかバラバラになってますね。いすみませんあ、大丈夫です。

다지니 해 주시길 오이 지금 짧게나마 이렇게 만나 본 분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 마지막으로 아, 방송 마지막으로? 끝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아, 마지막으로 오 마지막 어이 횟수로 마지막마지막으로 마지막 으로자 그러면은 오늘의 방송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하나 둘셋아셋 쳤다. 아 그냥 는 게. 기 편집 편집 오케이. りがとうございいます。<laughs> <laughs>